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2023년도 혼인 및 이혼 통계, 국제결혼 포함된 거죠? 통계청 오피셜 자료가 나왔습니다. 역시나 국제결혼은 미풍이 아니다. 이거는 이제 돌풍이 될 것이라는 것이 확인되는 자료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가지고 한 가지 조금 이야기를 하면, 요즘 제가 좀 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 게 소재가 조금 중복되다 보니까 조금 <laughs> 고갈돼서 그런 것도 있고, 또 두 번째로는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바쁜 일이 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올리지 못했는데 하여튼 최대한 <laughs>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혼인 건수 19만 4천 건으로 전년 대비 1.0%, 건수로는 2천 건이 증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작년이 출산율은 계속적으로 떨어졌지만 출생아 수는, 혼인 건수는 증가했습니다. 하여튼 뭐 좋은 신호죠. 하지만 여기가 이제 뜯어보면 좀 내용이 좀 달라요. 뭐냐 하면 12년 만에 혼인율이 반등을 했는데 전년 대비 2,000건이 증가했지만 이 증가를 함에 있어 가지고 누가 증가세를 이끌었느냐? 국제결혼이 증가세를 이끌었습니다. 자, 그 다음 자료 보면요. 외국인과의 혼인은 전년 대비 18.3% 증가했습니다. 비율상으로 전년도 같은 경우는 8.7, 2023년도 같은 경우는 10.2를 기록했어요. 자, 2015년도부터 요때부터 이제 국제결혼이 증가를 했죠. 이때부터 이제 메갈 사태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서 남자들이 국제결혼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7.0에서 9.9로 올라갔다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7.2, 6.8로 떨어졌죠. 하늘길이 막히다 보니까. 그래서 2022년도에 6.8에서 8.7로 올랐고 2023년도 10.2로 오른 겁니다. 그래서 비율상으로 18.3% 증가한 거고, 그리고 이제 2022년도 11월 달에 이제 주결에서 베트남론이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023년도가 늘기는 늘었습니다만은 막상 이제 많은 분들이 국제결혼에 대한 관심 자체가 가지고 있더라도 결혼이라는 게 당장 뭐 우리가 제품 사듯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를 감안한다면 2022년도 11월 달 베트남론 나왔고 그 이후에 일반인들까지 확산되는 걸 감안했을 때 2024년도가 이 정도 늘어났다고 한다면 2024년도의 증가율은 더 늘어나지 않을까? 또 많은 어떤 성혼 사례, 그리고 아무래도 국내 결혼한 분들이랑 국제 결혼한 분들이랑 비교하게 되다 보면 어라? 국내 결혼보다 국제 결혼이 더 잘 사네? 이런 게 입소문 나고 유튜브 영상 같은 게 더 많이 보이면, 우리나라 특징이 좀 그렇잖아요. 한쪽으로 유행을 타면 금방 확대 재생산이 되잖아요. 그래서 2024년은 더욱더 늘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자, 그 다음에 외국인과의 혼인은 2만 건으로 전년 대비 18.3% 증가했고 건수로는 3천 건이 증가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 밑에 한번 보시면 2023년도에 전체 혼인 건수는 2,000건이 증가했는데 외국인과의 혼인은 3,000건이 증가를 했어요. 그런데 전체는 2,000건이라고 했잖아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국내의 혼인 건수에 같은 경우는 1,000건이 감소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지금 국내 결혼이 감소되고 있는 이 흐름은 유지 중인 겁니다. 국내 결혼 감소는 유지 중이고 국제 결혼이 증가함으로써 12년 말에 전체 혼인 건수가 반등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외국인과의 혼인을 보면 한남과 외녀가 있을 거고 한녀와 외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제가 빨간 줄 끈 게 한남과 외녀입니다. 증가율을 보면 22.5입니다. 그리고 한녀와 외남도 증가했어요. 7.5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18.3이 된 겁니다. 증가했어요. 그리고 이제 전체 건수 중에서 2022년도 같은 경우는 즉 한녀와 외남 2.4였어요. 2.3 대 2023년도에는 2.6이었습니다. 그러면 고작 0.2밖에 증가하지 않은 거죠. 전체 혼인 건수에서는. 그런데 2022년도 한남과 외녀는 6.3이었는데 이게 7.6. 그러면 1.3이면 큰 폭의 증가죠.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그 다음에 국적별로 한번 보죠. 한남과 외녀만 볼게요. 한녀와 이제 외남 같은 경우는 이게 사실 검은머리 외국인도 많이 포함이 되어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조선족인 분들 중에서 중국 여자와 결혼한 케이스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지금 한남과 외녀 케이스 같은 경우도 중국 여자와 결혼한 케이스가 꽤 많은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 경우가 바로 조선족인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제 빼고 주로 이제 어디가 많이 증가했냐? 베트남과 일본이 많이 증가했습니다. 자, 베트남 같은 경우는 2022년 대비해서 증가한 건수로는 1604건, 48.3% 엄청나게 늘어난 거죠. 48.3. 일본 같은 경우는 비율상 40.2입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많이 느끼는 게 뭐냐고 하면 한국 남자분들께서 이제 베트남 여자, 일본 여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실제 그쪽으로 결혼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시고 결혼했다는 이야기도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48.3, 40.2 가장 많이 증가했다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즉 선호현상. 자, 그 다음에 언론들의 반응 두 개 정도 볼게요. 이거는 이제 조선일보 반응인데 작년 19만 4천 쌍 결혼, 12년 만에 증가. 국제결혼이 견인했다. 내국인과의 혼인은 되려 감소하고 <laughs> 외국인과의 혼인이 전체 평균을 견인하는 양상이다. 그러니까 제가 주장하는 게 뭐냐. 대한민국의 저출산 문제, 또 생산 인구가 지금 줄어들고 있잖아요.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제일 좋은 방법은 국제결혼이라니까. 국제결혼을 하게 되면 외국 여자분이 일단 한 명 들어오니까 한 명이 일단 생산 가능 인구가 늘어나는 거고, 그리고 그들이 사랑해서 아이를 낳으면 한 명만 낳아도 두 명이 되는 거잖아요. 일단 외국 여자가 플러스 1이니까. 그래서 국제결혼 쪽으로 가야 돼요. 우리나라는 어쩔 수 없어. 저출산 지금 해결하려고 하면 국제결혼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경향신문, 여기도 반응이 뭐냐? 12년 만에 늘어난 혼인, 국제결혼이 이끌었다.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국제결혼이 답이라니까 당분간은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한국인끼리 하는 국내혼 같은 경우는 지금 감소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반등은 국결이 주도하고 있고, 2009년도 같은 경우는 10.9였어요. 2010년에 10.8, 그리고 2011년도부터는 다 한 자릿수였어요. 그런데 다시 10%가 넘어가는 게 거의 12년 만에 이루어져서 10.2가 되었기 때문에 이거는 단순한 게 아니다. 새로운 결혼 트렌드가 생긴 거다. 저는 그렇게 보여요. 그리고 작년보다는 2024년이 훨씬 더 늘어나지 않을까. 뭐 이번에 10.2였지만은 2024년도는 뭐 15% 가까이도 가지 않을까? 돌파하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뭐 가까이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제가 좀 많이 들고요. 그리고 이런 현상은 과거에 일본에도 나타났죠. 일본도 1980년대부터 2006년도까지 국제결혼이 많이 증가했는데, 일본하고 우리하고 뭐 똑같다고 할 수 없지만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본의 과거 사례로 본다면 한 90년 초반 정도, 90년 초반 정도 아닌가. 일본 같은 경우도 80년대 중반 이후부터 국제결혼이 증가하다가 90년 초반부터 2006년도까지도 계속 증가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런 현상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거다. 즉 일본 남자들이 그때 당시 일본 여자들이 눈이 높았잖아요. 상고, 삼평, 사저 그러면서 일남들이 국제결혼을 많이 선택했는데, 일남들 같은 경우는 사실 국제결혼이 이혼을 많이 했어요. 지금 최근 자료를 보더라도 일본 같은 경우는 일남들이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즉 두 가지 문제라고 보는데, 일남들의 성격적인 부분도 있지만 일남들이 그때 당시 요때가 정보화 시대가 아니었죠. 인터넷이 발달했던 시대가 아니다 보니까 정보가 부족했고 제대로 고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당시 가장 결혼을 많이 했던 나라의 여자가 필리핀과 중국, 세 번째로 한국인데, 필리핀과 중국의 경우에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한국 여자와 결혼했던 거는 기사가 있거든요. 보면 한국 여자들 나이가 많았어요. 30대 여자들하고 결혼을 많이 했고 심지어 돌싱하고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일본 남자들이 정보가 부족했다, 고찰이 부족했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지금 한남들의 국제결혼 같은 경우는 정보화 시대잖아요. 지금은 너무 정보가 많아서 문제죠. 충분히 많은 정보, 고찰 이런 거를 통한 이후에 국제연애와 국제결혼을 하기 때문에 아마 국내 결혼보다도 뭐 지금 나오는 통계 자료만 보더라도 뭐 결혼에 대한 만족도, 뭐 이혼율 이런 게 보면 데이터가 훨씬 좋잖아요. 그래서 한국의 이 흐름 같은 경우는 일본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 그냥 유행만 하다가 한 세대에서 끝났어요. 하지만 한국은 이게 장기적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많이 듭니다. 하여튼 국제결혼 계속적으로 많이 늘어나가지고 대한민국의 저출산에 도움을 주고 또 생산 가능 인구도 지금 많이 줄어들고 아직은 아니지만 머지않아 줄어들게 될 거 아니에요? 정해지가 있는 거니까 이런 것에 조금 도움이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